안녕하세요. 누구나 한 번쯤 가보고 싶어 하는 것, 바로 제주죠. 근데요, 요즘 좀, 어, 위기라는 말이 솔솔 들려오네요.
네, 안녕하세요.
만족도 일 위였다던 것이 순위가 밀려났다는 얘기도 있고요. 저희가 오늘 같이 볼 자료들을 보니까 이게 그냥 하는 말은 아닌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그 보내주신 자료들 쭉 보니까 제주관광 뭐 엄청나게 성장한 건 사실이죠. 이천 년대 들어서 꾸준히 늘었고 특히 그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육 년 이때는 연평균 성장률이 십삼 점 사 퍼센트였으니까요.
네네.
어마어마했죠.
와, 십삼 점 사 퍼센트요? 정말 대단했네요.
네. 근데 이제 최근 들어서 그 흐름이 좀 바뀌고 있다는 게 여러 자료에서 공통적으로 딱 보이더라고요.
그렇죠. 그 이천이십사 년 팔월 통계 보니까 외국인 관광객이 늘어서 전체 숫자는 전년보다 한 십 퍼센트 늘었는데
네, 십 점 삼 퍼센트 증가했죠.
근데 정작 내국인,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오히려 영 점 육 퍼센트 줄었다는 거. 이게 참, 어, 의미심장한 것 같아요. 왜 우리 한국 사람들이 줄어드는 걸까요? 자료들 보면 역시 그 얘기가 나오죠.
네, 뭐니 뭐니 해도 물가. 그렇죠.
아, 역시 물가?
이른바 바가지 요금 논란. 이게 사실 제일 커요. 그리고 뭐 불친절 경험 같은 거 있잖아요. 보내주신 기사에도 있던데 그 비계 삼겹살 사건 같은 거.
아, 맞아요. 그거 진짜 시끄러웠죠.
네. 또 혼자 갔더니 안 받아준다더라. 이런 식의 얘기들이 온라인 커뮤니티나 에스엔에스로 확 퍼지니까 이게 부정적인 이미지를 확 키우는 거죠.
음.
뭐랄까 낙인 효과라고 해야 하나요?
한번 아, 제주는 비싸고 불친절해. 이렇게 딱 찍히면 이걸 바꾸기가 진짜 쉽지 않아요. 그러네요. 그 결과가 바로 그 이천이십삼 년 여름 휴가지 만족도 조사에서 일 위 하다가 사 위로 뚝 떨어진 거군요.
네, 맞습니다.
직접 가보고 실망하고 또 온라인 후기 보고 아, 가면 안 되겠다 하고 뭐 이렇게 발길을 돌리게 되는 거겠죠. 당연히 이러면 지역 상권은 뭐 타격이 클 텐데요.
아유, 그럼요. 그 자료 중에 지역 상권 분석한 보고서가 있었는데 보니까 상황이 음, 꽤 심각해요.
어느 정도인가요?
예를 들면 제주시 애월읍의 유명한 카페들 있잖아요. 거기 매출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확 줄었다는 거예요.
혹 삼십, 사십 퍼센트요? 엄청나네요.
네. 그리고 뭐 서부두 명품 횟집 거리라든지 흑돼지 거리 이런 특화 거리들도 예전 같지 않다는 얘기가 나오고요. 이게 단순히 관광객 수만 줄어서 그런 게 아니라 좀 구조적인 문제도 있어요.
구조적인 문제라면요?
소비가 주로 이제 큰 프랜차이즈 매장으로만 쏠리는 거죠. 그러니까 지역의 작은 가게들, 소상공인들은 더 힘들어지는 거고요.
아, 그럼 지역 특색도 점점 사라지고, 그러면 뭐 또 가고 싶은 마음도 줄어들겠네요.
그렇죠. 재방문율 떨어지는 거죠. 게다가 도민들 입장에서는 또 물가는 오르고 교통은 복잡해서 힘든데 관광으로 돈 번다는 그 낙수 효과 있잖아요.
네, 낙수효과.
그게 잘 체감이 안 된다는 불만도 꽤 있다는 점, 이것도 자료에 나오더라고요.
어, 뭔가 좀 답답한 상황이네요. 그래도 뭐 가만히 있진 않겠죠. 변화하려는 움직임 같은 건 없나요?
아, 그럼요. 당연히 있습니다. 이런 위기 속에서도 어떻게든 해보려는 노력들이 보여요. 상인들 중에는 스스로 가격 내리고 서비스 좀 더 신경 쓰려는 분들도 계시고.
네.
아까 그 자료에 씨제이 프레시웨이 사례 나왔었죠. 그런 것처럼 전문 컨설팅 받아서 식당 경쟁력 키우려는 시도들도 있고요. 또 뭐 야간 관광을 좀 활성화해본다거나 영업시간을 늘린다거나 이런 자구책들도 나오고 있습니다.
공공 쪽에서도 뭔가 하는 것 같던데요?
네, 공공부문도 노력을 하고 있죠. 예를 들면 단체 관광객이나 수학여행단 오면 지원금을 좀 더 준다든지.
아, 인센티브 같은 거군요.
음, 그렇죠. 최대 이백만 원, 수학여행은 백만 원까지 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착한 가격 업소라고 해서 좀 저렴하고 괜찮은 곳들 지원하는 것도 검토하고 있고요. 또 디지털 관광 도민증이라는 아이디어도 나왔어요.
어, 디지털 관광 도민증, 그건 뭔가요?
네, 그걸로 할인 혜택도 주고 뭐 여행 지원금도 주고 그런 시도들이죠. 아예 그냥 제주관광 윤리헌장이라는 걸 만들어서 불공정 관행을 뿌리 뽑겠다는 의지도 보이고요.
와, 윤리 헌장까지? 정말 다각도로 노력은 하고 있네요. 근데 이게 효과가 바로 나타날까요?
음, 근데 이제 자료들을 보면 이런 노력들이 당장 뭐 큰 효과를 내기에는 좀 한계가 있다는 지적도 분명히 있어요.
한계라면 어떤 점일까요?
일단 내국인 줄어드는 폭이 워낙 크니까 이걸 외국인 늘어나는 걸로 다 메우기가 좀 역부족이라는 거죠. 그리고 한번 나빠진 이미지, 비싸다, 불친절하다, 이걸 금방 바꾸는 게 쉽지 않잖아요.
그렇죠. 시간 걸리죠.
네. 그리고 뭐 환경보전금도 도입 같은 좀 근본적인 해결책들은 이해관계자들이 워낙 많으니까 합의가 또 잘 안 되고요.
아, 결국에는 그동안의 양적 성장, 그러니까 사람 수만 늘리는 방식이 이제 한계에 부딪혔다. 뭐 이런 얘기군요.
정확합니다. 이제는 방향을 바꿔야 할 때라는 거죠. 보내주신 미래전략 관련 보고서들 보면 공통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있어요. 바로 질적 성장입니다.
질적 성장, 양보다는 질이다, 이건가요?
네, 맞아요. 이제는 단순히 몇 명이 왔느냐 보다 온 사람들이 얼마나 만족했느냐, 그리고 또 오고 싶어 하느냐, 즉 재방문율, 이걸 높이는 데 집중해야 한다는 거죠.
핵심 키워드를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뭘까요?
첫째는 지속 가능성, 둘째는 경험 향상, 그리고 셋째는 지역 상생입니다.
지속 가능성, 경험 향상, 지역 상생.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그러니까 지속 가능성은 환경을 좀 생각하는 여행 문화를 만들자는 거예요. 친환경 숙소나 교통수단을 이용하고 지역 농산물 소비하고 또 곶자왈 같은 제주의 소중한 자연을 잘 지키면서 생태관광이나 치유 같은 테마를 좀 더 키우자는 거죠.
음, 환경을 생각하는 여행, 좋네요. 그럼 경험 향상은요?
이건 역시 가성비랑 가심비를 둘 다 잡아야 한다는 거예요. 가격은 좀 투명하게 하고 예를 들어 식당 밖에 메뉴판 의무적으로 붙이게 한다거나 일인 메뉴 같은 것도 좀 개발하고요.
아, 혼밥족들을 위해서.
그렇죠. 그러면서 동시에 서비스 교육 같은 거 강화하고 불편사항 접수되면 빨리빨리 처리해주고 이렇게 해서 여행의 품격을 높이자는 거죠.
네. 마지막으로 지역 상생은 어떤 내용인가요?
이건 말 그대로 지역사회랑 같이 가자는 겁니다. 지역의 작은 가게들, 소상공인들, 또 지역 예술가들과 협력하는 플랫폼을 만들거나 직거래 장터를 더 활성화하는 거죠.
아, 지역 주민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.
네. 그리고 중요한 게 제주만이 가진 고유한 역사나 문화, 자연을 활용해서 다른 데서는 못하는 특별한 콘텐츠를 만들어야 해요. 뭐 해녀 체험이라든지 전통시장 투어 같은 거 있잖아요.
네네. 단순히 그냥 돈만 쓰고 가는 관광이 아니라 뭔가 그 지역이랑 교감하고 또 기여도 할 수 있는 그런 여행 경험을 제공해야 한다는 겁니다. 장기적으로는 뭐 스마트 관광 인프라 구축 같은 것도 필요하고요.
와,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덕분에 제주 관광의 현재 상황과 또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눈 것 같습니다. 분명 힘든 시기, 뭐랄까, 성장통을 겪고 있는 건 맞지만 문제를 정확히 알고 이걸 해결해서 좀 더 지속 가능하고 질 높은 관광으로 가려는 그런 진지한 고민과 노력들이 시작되고 있다는 점은 분명히 보이네요.
그렇죠. 네, 아주 중요한 변화의 기로에 서 있는 거죠. 자, 여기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 오늘 살펴본 자료들에도 계속 나왔던 얘긴데요. 제주다움을 지키고 또 오랫동안 사랑받는 섬으로 남으려면 어쩌면 그 환경 보전 분담금 도입 같은 거 있잖아요. 당장은 좀 반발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
네, 논란이 많죠.
네, 그래도 이런 좀 과감한 정책이 결국에는 제주를 위해서나 또 우리 방문객들을 위해서나 더 좋은 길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드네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한 번쯤 같이 고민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